이십 년 이상의 건강관리 노하우와 경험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얻은 건강관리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승윤 원장입니다. 건강해지고 싶지만 매일매일 어떻게 영양적인 건강한 식단을 구성할지 고민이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효과적인 건강한 식단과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강하게 식사하는 방법과 건강식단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대로 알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태초 먹거리 저자 이교호 교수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여유만만 등에 출연했으며 분석학, 이학 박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다양한 연구와 분석을 통해 얻은 지식을 태초 먹거리 책에 담았습니다. 인체에 필요한 여러 영양소를 바탕으로 어떤 음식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을지에 대해 책 내용을 통해서 하나씩 알아봅시다. 첫 번째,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쌀, 보리, 고구마, 감자 등과 같은 곡류의 주 성분이며 포도당이 수백, 수천 개 뭉쳐져 있는 다당류입니다. 다당류인 탄수화물 녹말은 인체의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중요한 원료로 사용됩니다. 탄수화물은 가장 기본적인 필수 영양소이므로 식단에 좋은 탄수화물을 항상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 단백질은 우리 인체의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동물성 단백질 섭취를 과도하게 하고 있죠. 맛있고 부드러운 고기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 동물을 운동시키지 않고 사육하고 동물성 사료를 섭취하도록 하여 동물이 병들면서 광우병 등이 생겨나는 것이며, 온갖 종류의 농약, 항생제, 환경 호르몬과 같은 유해물질들이 가량으로 농축되어 있는 동물 지방을 인간이 먹으면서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또한 동물성 단백질에 포함된 포화지방은 인체 내에 고체 덩어리를 만들어 혈관을 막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역할을 하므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인 고기와 우유, 치즈, 생선 대신 식물성 단백질인 콩, 쌀을 비롯해 다양한 곡류를 드시는 것이 좋은 건강식단입니다. 세 번째, 지방. 지방은 세포막의 주요 성분이자 필수 영양분입니다. 혈관 내부에 고체로 쌓여 혈관을 막아 고혈압, 뇌졸중, 중풍, 암 등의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동물성 고기에 포함된 포화지방 섭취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견과류, 곡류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불포화지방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 지방산을 포함해 필수 영양소들이 골고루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는 자연 그대로의 전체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식이섬유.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활성화하고 대변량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며 대변이 대장 내 정체되는 시간을 감소시키면서 독소합성 및 장 접촉 시간도 감소시켜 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원활한 장활동에 있어 식이섬유는 매우 중요한 영양소이며 장에는 면역계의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포진되어 있어 중요한 기관이기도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건강식단으로는 일반적으로 채소, 과일, 곡류, 버섯, 해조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다섯 번째, 오메가삼, 오메가육. 오메가삼와 오메가육는 외부 먹거리를 통해 섭취해야 할 필수 지방산이며 섭취 비율은 일 대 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한국인은 다양한 식물성 기름, 참기름, 콩기름 등을 즐겨 섭취하는데 이들이 모두 오메가육입니다. 그렇게 되면 심장질환, 혈액순환, 염증 유발에 의한 각종 질환, 암 등이 증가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도적으로 오메가삼 지방산이 포함된 먹거리를 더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식물성 오메가삼가 많이 함유된 먹거리는 아마씨나 들깨가 있으며 그 외에도 상추, 양배추, 시금치 같은 녹황색 채소나 미나리, 호박, 키위, 견과류 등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체식. 인체에 필요한 모든 영양성분이 골고루 들어있는 껍질을 깎아내지 않은 전체식을 먹어야 합니다. 곡류, 현미와 백미의 경우 현미는 쌀눈을 비롯해 생명의 싹이 나올 수 있는 모든 영양분, 효소, 식이섬유가 골고루 포함된 완전식품이지만 백미는 대부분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고 적은 양의 단백질만이 포함된 불완전 식품입니다. 통밀가루, 흰밀가루의 경우 통밀가루는 비록 흰색은 아니지만 영양가 있는 전체식이고 흰밀가루는 도정의 영양분을 거의 다 깎아낸 식품입니다. 채소와 과일, 채소를 먹을 때는 뿌리, 줄기, 잎 부분이 골고루 균형 있게 포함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등 과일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뿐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과일을 먹을 때는 껍질을 깎지 않고 그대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팁! 꼭 알아야 할 것. 특정 영양소를 추출하여 만든 영양제는 건강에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비타민 등 개별 영양소를 추출하여 고농도로 만들어 먹게 되면 우리 인체 내에서 특정 성분과 결합하여 오히려 다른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할 수 없게 만들므로 영양결핍을 초래할 수 있어 더 큰 건강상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연구 결과는 아주 많지만 그중 대표적인 두 가지 연구 결과로 알아보겠습니다. 연구 결과 일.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진은 오 년 동안 남성과 여성, 종합비타민과 가짜약을 먹인 두 그룹을 비교를 해본 결과 심장마비, 흉통, 뇌졸중 등 발병 확률에 큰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 이. 이천팔 년 코크란 리뷰에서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E 등의 영양제를 단독 또는 다른 항산화제와 함께 먹을 경우 심각하게 사망 가능성을 높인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시려면 위나 아래 링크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 균형식. 인체는 생리학적, 영양학적 균형이 깨지면 건강에 적신호가 오는데 어떤 영양성분이 부족한지 과잉인지 정확히 아는 방법은 없습니다. 따라서 균형식을 섭취하면 부족하거나 과잉의 영양학적 불균형을 고칠 수 있는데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음식을 균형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권장 비율로 탄수화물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단백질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나머지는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미네랄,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에 다섯 가지 색깔의 채소 과일과 견과류를 최소 하루 한 번 이상 충분히 섭취한다면 균형 있는 영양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종합 비타민을 추가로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유익균이 많이 포함된 청국장, 김치 등을 면역세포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존재하는 장내 활동을 위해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생식과 하식. 음식을 조리할 때 너무 높은 열을 가하게 되면 영양성분들이 많이 파괴되고 어떤 경우에는 몸에 매우 해로운 독성물질이 생성되기도 합니다. 음식을 먹을 때는 오랫동안 높은 열로 조리하는 것을 피하고 생식 위주로 먹되 소화 능력이 약한 사람은 약한 불로 열을 짧게 가해 음식을 조리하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 오염된 토양. 일. 토양의 오염으로 인해 먹거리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먹거리의 영양분 결핍 및 불균형은 식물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오염된 토양의 문제에 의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천구백십사 년의 사과 한 개의 영양과 이천십삼 년 기준 약 사과 사십 개의 영양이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는 사과 사십 개보다 더 많은 양을 먹어줘야 천구백십사 년의 사과 한 개와 같은 영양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환경을 파괴시킵니다. 사용되고 있는 화학적 농약은 약 천여 가지로 대부분이 발암물질과 환경 호르몬을 포함합니다. 토양뿐 아니라 지하수 또는 강을 오염시킵니다. 오염된 물을 마시는 사람들에게도 악영향을 끼치는데 여기서 나온 환경 호르몬은 체내에 축적되어 호르몬 작용을 방해하거나 교란해 심각한 질병과 유전자 변형을 발생시킵니다. 요약 정리. 이 책을 통해서 다양한 영양소를 올바르게 섭취하려면 껍질을 깎지 않은 전체식을 먹고 곡류, 채소, 과일, 견과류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체는 자연의 음식을 통으로 먹어 영양분을 흡수해 진화하였고, 이럴 때 인체는 영양의 균형을 이루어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건강법에서도 근본적인 건강관리에 매우 효과적인 곡식과 채식 위주의 식단을 강력히 권합니다. 곡식 위주 채식 생식의 좋은 점. 첫 번째, 음식 자체에 담긴 영양분과 기운을 파괴시키지 않습니다. 두 번째, 몸에 노폐물을 생성하지 않아 항상 몸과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쉽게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위와 장을 편안하게 해주어 적게 먹어도 풍부한 에너지가 인체 골고루 전달이 됩니다. 다섯 번째, 익힌 음식 화식보다 여섯 배가량 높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붓고 흔들고 마시고 단 삼십 초면 우리 몸에 아주 건강한 한 끼 식사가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